안녕하십니까? 전 올해 58살이 된 주부이고 동갑내기 남편과 슬아의 예쁜 딸 아이 둘을 기르고 있어요. 이젠 하나로 줄었지만 말이죠. 지금으로부터 3년 전 어느 여름날 저희 가족에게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식이 하나 들려오게 되었어요. 아직도 그날이 눈에 선하고 잊혀지지가 않네요. 그날 새벽에 일을 마치고 지친 채로 돌아올 큰딸을 맞이하기 위해 저와 남편은 깜짝 선물까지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화가 한 통 오더군요. 딸아이로부터 걸려온 전화였습니다. 보통 저희 부부가 그 시간에 잠을 자고 있어 저희 딸은 일부러 전화를 걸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그 전화 벨소리가 제겐 참 불길하게 들려왔었습니다. 부모의 촉은 피할 수 없다고 하더니 전화에서 들려온 것은 바로 저희 집 첫째 딸의 사고 소식이었어요. 우리 딸의 이름을 말하고 보호자가 맞냐며 물어보고는 바로 응급실로 오라고 하더라고요. 위급한 상황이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저희 집 두 딸 아이들은 할머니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 이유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저와 남편이 둘 다 돈을 벌어야 해서 아이들이 부모 손에 자라지 않고 저희 어머니 손에 자랐거든요. 아이들에겐 외할머니인 셈이죠. 매일 아침 온 가족이 함께 집을 나서서 저희 어머니께 아이들을 맡기고 저희 부부는 각자 일을 하러 갔고 저녁에 아이를 데리고 집을 가거나 종종, 아니 꽤나 자주 어머니께 아이들의 잠자리도 부탁하곤 했습니다. 적어도 일주일에 이틀 정도는 어머니네 집에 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머니의 집에도 저희 아이들의 옷이며 짐이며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엄마와 아이들 사이에 형성되어야 할 애착관계는 할머니와 아이들 사이에 생겨버렸어요. 그래도 아이들은 저와 저희 어머니 둘 다 너무 사랑해 주었습니다. 순하기도 얼마나 순했는지 할머니랑 헤어져도 할머니 잘 자 하며 저를 따라왔고 제가 미안하다고 오늘 할머니 집에서 잘 수 있겠냐 물으면 응, 엄마 화이팅 사랑해 라고 하며 응원해주곤 했죠. 그렇게 두 딸 모두 참 잘 자라주었습니다. 때는 첫째 딸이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나이였고 둘째 딸이 중학교를 졸업하는 나이가 되었을 때였어요. 그때까지 저희 어머니가 아이들의 양육을 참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그때쯤 되었을 때 남편의 일이 잘 풀리면서 저까지 굳이 일을 할 필요가 없어졌고 늦었지만 아이들에게 온 마음을 다하자 싶은 마음에 일을 그만두고 살림을 하기 시작했죠. 그때까지 어머니는 근 20년을 가까이 사시면서 옆에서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저도 저희 어머니도 젊었던 나이부터 돈을 벌어야 해서 오붓한 시간을 보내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늙었지만 그때부터라도 효도나야겠다 다짐했었습니다. 비극은 쥐도 새도 모르게 찾아온다더니 일을 그만두고 반년도 채 되지 않아 어머니는 갑자기 찾아온 급성 심근경색으로 손도 써보지 못하고 그만 돌아가시고 말았어요. 그때 둘째 아이는 집에 없었고 첫째 아이는 늘어지게 잠을 자고 있었죠. 그래서 방에서 갑자기 심장을 부여잡고 쓰러진 줄 몰랐던 겁니다. 첫째 아이는 그 이후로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죄책감에 미친 듯이 시달렸거든요. 사실 저희 부부는 친정이든 시댁이든 어른들이 많이 없으세요. 시어머니랑 시아버지는 남편이 어렸을 적에 일찍 돌아가셔서 친척들의 집을 전전하며 정말 아등바등 살아남았고, 저희 아버지는 제가 눈도 못 뜰 신생아 시절에 사고로 일찍 돌아가셨거든요. 저희 어머니께 100번 1000번 감사해도 모자랍니다. 두 딸이 할머니를 그렇게나 따랐습니다. 그래서 그 기억 때문인지 몰라도 딸아이 둘 다 할머니란 존재를 끔찍히 여기고 있고, 이 법칙은 낯선 할머니들에게도 적용됩니다. 저희 어머니가 심근경색으로 돌아가셨을 때 아이들은 장례식을 치르면서도 몇 번씩이나 혼절을 했어요. 그 이후 밖으로 놀러갔던 아이들이 갑자기 시들시들해진 나무를 몇 봉지씩이나 사오는 그런 일들이 종종 생기기 시작했죠. 왜 그랬냐 물어보면 할머니랑 비슷한 나이로 보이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웠잖아. 그냥 우리가 이거 다 사드리면 그 할머니가 일찍 들어가실 수 있으니까 라고 큰딸이 대답했고, 나도 우리 할머니 생각이 나서 그랬어 라고 작은 딸이 대답했죠. 어처구니가 없어서 이거 누가 다 먹어 하다가도 관심을 많이 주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르고 곧게 선량하게 잘 자라준 것만 같아 뿌듯하기도 했습니다. 구걸하시는 할머니들을 지나치지 못했고 추운 날 지하철에 노숙하는 할머니들을 보면 주머니를 뒤져 잔돈을 박박 긁어 모아주기도 했어요. 어떤 날은 장마철이었는데 큰딸이 나갈 때는 우산을 쓰고 집을 나갔었거든요. 그런데 집으로 돌아올 때는 물에 빠진 생쥐꼴로 집으로 들어온 겁니다. 정말 깜짝 놀라 자초지종을 물으니 빈병을 줍는 할머니가 우비를 쓰면서 줍고 있었는데 우비가 너무 낡아 안으로 비가 들어가는 게 눈으로 보이더랍니다. 그런데 큰딸은 본인 집이 여기서 가깝기도 하니 자신의 우산을 건네주고 집으로 뛰어온 거였어요. 큰딸만 그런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때는 한겨울이었는데 둘째 딸이 기관지가 조금 약한 편이라 겨울이 되면 목감기를 달고 사는 아이예요. 항상 목도리를 두르고 다녀라 잔소리를 해서 아직도 겨울이 되면 목에 손수건을 감거나 목도리를 합니다. 제가 목을 따뜻하게 하라고 잔소리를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겨울철만 되면 둘째 딸이 밖에서 목도리를 잃어버리고 왔어요. 처음엔 정말 잃어버린 줄 알고 별말 없이 새로 사줬었는데 알고 보니 밖에서 추운 날씨에 덜덜 떨고 구걸하는 할머니들에게 둘러주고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게 말해요. 엄마도 알잖아. 사람이 목만 따뜻해도 체온이 오르는 거. 그렇게 덜덜 떨고 있는데 난 별로 안 추워서 그래서 준 거야 하더라고요. 두 딸은 그렇게 착하고 바르게 자랐습니다. 항상 봉사를 했고 어른들에게 친절을 베풀어 동네 사람들에게 칭찬도 많이 받았고 제 자랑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정도로 제 할머니를 특히나 아꼈었던 아이들이에요. 특히 둘째보다 첫째가 함께한 시간이 더 길어 더 애틋해하고 있었고 죄책감까지 느껴왔기 때문에 더욱 약합니다. 아마 그날도 그래서였을 겁니다. 큰딸은 자신의 꿈은 구급대원이 되고 싶다고 말을 하던 아이였어요. 아이가 그런 꿈을 가지게 된 이유도 돌아가신 저희 어머니 때문이거든요. 큰딸은 아직도 그날의 죄책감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이 그날 잠에 들지 않았다면 응급처치를 할 수 있었다면 하는 그런 생각이요. 그래서 미래의 훌륭한 구급대원이 되어서 적어도 자신의 할머니처럼 죽음의 위기에 처한 사람들 중 몇 명이라도 살리겠다며 최대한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싶다는 포부를 가지고 있는 아이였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꿈이 있었습니다. 20대가 되고 자신이 번 돈을 사용해 유럽으로 여행을 길게 갔다 오는 것이었죠. 그래서 큰딸은 패스트푸드점에서 야간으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녁 7시 정도부터 새벽 3시 정도까지 일을 했어요. 그날도 다른 날들과 다를 바 없이 열심히 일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퇴근을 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을 겁니다. 저는 그날에 일어났었던 사고 당시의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영상 속에서는 어떤 할머니께서 폐지를 주우시고 계셨더군요. 제 딸들은 매사가 그랬어요. 그런 어르신들을 쉽게 지나치지 못하는 성정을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그런지 그날도 큰딸은 그 할머니를 보자마자 바로 뛰어가서 폐지가 담긴 수레의 앞부분을 자신이 끌고 뒷부분은 할머니가 밀고 그러더군요. 그렇게 언덕을 올라 골목길을 벗어나려던 그때 갑자기 어느 트럭이 한 대 갑작스레 나타났고 곧이어 끔찍한 사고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큰딸의 몸은 정말 종이장처럼 휘잉 날아올라 다시 땅속으로 처박혔어요.
할머니는 놀랜 심장을 부여잡으며 제 딸에게 다가왔고 자동차 주인은 다급히 어디론가 연락을 하더라고요. 아마 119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딸은 응급실로 실려왔지만 결국 뇌사 판정을 받게 되었어요. 침대 위에서 축 처진 채로 미동 하나 없이 누워있는 자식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부모의 심정은 겪어보지 않은 사람이 아닌 이상 제대로 이해하지 못할 거라고 저는 장담합니다. 그 광경을 저는 차마 보지 못하겠더라고요. 제발 살아만 있어달라 그렇게 빌었는데 살아있지도 죽지도 않은 상태가 되어버렸잖아요. 솔직히 트럭 기사도 너무 미웠고 폐지 수레를 끄는 할머니도 미웠습니다. 할머니만 돕지 않았더라면, 트럭이 과속을 하지 않았더라면, 하물며 주위를 잘 살피기라도 했다면 상황은 달라졌을 테니까요. 왜 하필 우리 딸이냐 하고 원망도 했어요. 남들 돕는 것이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왜 자기 자신을 챙기지 않고 먼저 가려고 하는지, 부모 가슴에 대못은 왜 박는 건지 얼마나 한이 맺히던지. 하지만 할머니는 죄가 없잖아요. 제 딸이 돕고 싶어서 도왔던 거니까요. 결국 모든 화살이 트럭을 운전했던 기사님께 돌아갔습니다. 기사님은 죄송하다며 울면서 저희 가족에게 사죄를 하셨어요. 기사님과 합의하진 않았어요. 사고 조사 결과 트럭의 과속이 원인이었던 사실이 밝혀졌거든요. 늦은 시간이기도 했고 사람이 잘 다니지 않는다 치더라도 그렇게 운전을 험악하게 하는 사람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저희는 몰랐는데 딸아이는 할머니가 돌아가셨을 적에 할머니를 떠나보내며 장기기증 서약을 했더라고요. 저는 억장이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 딸아이가 뇌사 판정을 받은 것도 믿기지가 않았는데 엄마였던 저로서는 장기기증까지 동의할 수 없었습니다. 저희 딸아이가 왜 죽어서까지도 남들에게 희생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장기기증을 하면 정육점에서 고기 다루듯 눈도 꺼내고 장기도 꺼내고 그런다는데 남들에게 배려만 하고 살다간 딸아이가 왜 죽어서까지 그런 취급을 당해야만 하는지 납득도 되지 않았고 이해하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뇌사자라고 해도 숨은 쉬고 살아있잖아요. 장기기증이란 것을 알고 보니 뇌사자가 그 과정을 통해 숨이 끊어지는 거더라고요. 어떻게 엄마 사람이 자기 자식 숨통을 끊으란 말에 동의할 수 있겠나요? 그런데 둘째 딸이 그렇게 울부짖고 있는 제 손을 잡으며 말하더라고요. 언니가 원하는 거였다고, 그게 맞는 거라고요. 제 남편도 저를 안아주며 말을 했습니다. 이러는 게 우리 딸다운 것 아니겠냐고, 딸의 유지를 존중해주자고, 그게 바로 딸이 원하는 거라고 말이에요.
병원에서도 제가 걱정하는 것처럼 딸아이의 몸을 절대 함부로 다루지 않을 것이고 숭고한 배려와 희생으로 생각하겠다 말씀하시더군요. 그렇게 우리 딸은 결국 생전 자신이 했었던 생각대로 장기를 기증하였고 그렇게 총 6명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해주고는 하늘의 별이 되었습니다. 그쯤 되니 하늘이 원망스러워지더라고요. 제가 사랑하는 사람을 죄다 데려가는 기분이 들었거든요. 우리 부모님도 모자라 자식까지 데려가나 싶었습니다. 딸아이의 장례식도 사실 무슨 정신으로 치렀는지 기억이 잘 나지 않아요. 원래 부모의 상을 치르는 것보다 자식의 상을 치르는 것이 더 지옥 같다고 얘기하잖아요. 저와 남편은 상주도 제대로 서지 못했습니다. 장례식 내내 넋이 나가 있었던 것 같아요. 하나 남은 둘째 딸이 모든 것을 정리해야 했습니다. 그 어린 나이에 말이죠. 지금 생각해도 참 미안하네요. 저와 남편은 그 이후로도 한참의 시간 동안 눈물로 나를 지새우고 슬픈 나날들을 보냈습니다. 사실 저희 집에는 새 자전거가 하나 있어요. 꽤 비싼 돈을 주고 구입했죠. 그 자전거를 산 이유는 이젠 볼 수 없는 큰딸을 위해 저희 부부가 돈을 모아 산 선물이었습니다. 큰딸은 매번 알바를 끝나고 돌아오는 길이 골목길이라 무섭기도 하고 하루 종일 서서 일을 하다가 오는 건데 자전거 사주면 자기가 빨리 집에 돌아오지 않겠냐고 하면서 조르고는 했어요. 저희 집 사정이 그리 여유롭지 않아 저희도 생활비를 쪼개 돈을 모아야 했죠. 첫째 딸이 사고를 당했던 그날 저희 부부는 큰딸의 귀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잠을 자지 않고 말이에요. 왜냐하면 그날이 바로 저희가 큰딸을 위해 자전거를 새로 장만했던 날이기 때문이거든요. 자전거를 하루라도 빨리 선물해 주었음 사고가 나지 않았을까요? 남편과 저는 자전거가 세워져 있는 베란다를 볼 때마다 눈물 지었습니다. 사실 그때 남겨진 딸아이를 제대로 챙겨주지 못했던 것은 조금 후회가 되네요. 그래도 둘째 딸은 씩씩하게 혼자 이겨내 주었던 것 같아요. 사실 우리보다 대견해요. 나이 터울은 3살 정도가 났지만 쌍둥이처럼 자라왔던 자매였기에 자신의 반쪽을 잃어버린 듯한 느낌이 들었을 텐데. 오늘은 저희 딸이 숨을 거둔 지 꼭 3년이 되는 날입니다. 3년의 시간을 보내면서 저도 남편도 그날의 슬픔을 완벽히 잊진 못했지만 이젠 앞으로의 나날을 보내며 살 수 있을 정도로 슬픔을 극복하긴 했어요. 둘째 딸 덕분이기도 합니다. 둘째 딸은 그 이후로 열심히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자신의 전공과 다른 곳으로 대학 편입을 하면서 말이죠.
저희 둘째 딸의 직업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첫째 딸이 되고 싶어 했던 구급대원이 되었습니다. 사실 저희 부부는 둘째 딸도 슬프겠지만 부모만큼 슬프겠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 둘째 딸은 자신만의 방법으로 자신의 언니를 기리고 있더라고요. 둘째 딸이 언니의 꿈이었던 구급대원이 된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자신도 언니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닮고 싶고 언니가 못다 이룬 꿈을 자신이 대신 이뤄주고 싶다는 이유뿐이었어요. 둘째 딸의 원래 꿈은 소방관이었거든요. 그래서 첫째와 둘째가 동생인 너는 불을 꺼서 사람을 구해내면 언니인 내가 응급처치도 잘하고 병원으로 재빠르게 이송해서 꼭 살려낼게. 우리 같은 곳에서 근무하면 정말 좋겠다. 우린 정말 내노라하는 파트너가 될지도 몰라. 하며 종종 말하곤 했었습니다. 불을 끄는 꿈을 포기한 이유는 저희 때문이었어요. 둘째가 그러더군요. 언니를 잃어버렸을 때 저와 남편이 울부짖고 힘들어했던 모습이 너무 보기가 힘들었다고 말이죠. 그리고 생각했답니다. 소방관 중에서도 구조 분야는 항상 두 사람을 구해야 한대요. 한 사람은 구조를 요청한 사람이고 또 다른 한 사람은 바로 자기 자신이죠. 그리고 제 어머니이자 딸아이의 할머니도 언니도 잃은 저와 남편을 봤을 때 자신도 남들에게 희생하다 죽게 되면 저희 부부를 죽어서도 볼 낯이 없을 것 같았답니다. 자기를 언니처럼 잃게 하고 싶지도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언니의 꿈이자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소방관 중에서도 구급대원이 되기로 마음을 먹었다고 합니다. 저희 집 베란다에 3년째 방치되어 있었고 저와 남편의 눈물 버튼인 자전거는 이제 우리 둘째 딸이 교대 근무를 하면서 그 자전거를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며칠 전 둘째 딸이 그러더라고요. 심정지 환자를 자신의 손으로 심폐소생술을 해서 살려냈다고 말이에요. 돌아가신 할머니가 너무 생각났다고 합니다. 그때 자신이 이걸 배웠으면 달라졌겠지 하며 아쉬움을 표현하고 할머니를 그리워하다가도 자기 손으로 죽었던 심장이 다시 뛰어서 살게 되는 걸 목격했을 때 얼마나 짜릿하고 뿌듯했는지 아냐며 자랑스러워하는 표정을 지으면서 제게 조잘조잘 말을 하는데 참 기특하면서도 만감이 교차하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사실 화재 현장이든 응급 현장이든 둘째 딸이 받게 될 트라우마가 많이 걱정이 되었었는데 둘째 딸아이를 보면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 마음이 놓이는 것도 있습니다.
큰딸을 잃어버리고 항상 둘째 딸에게 입에 침이 마르도록 말을 했어요. 어딜 가든 네 몸 먼저 챙겨달라고 말이에요. 이기적인 발언이라고 들리실지 모르지만 저는 세상 그 누구보다 남겨진 우리 딸이 제일 소중하거든요. 그럴 때마다 당연하지. 엄마, 나 믿고 있지? 라며 환하게 딸이 웃어주었습니다. 첫째도 둘째도 딸내미 둘 모두 제 손을 많이 타지도 않았는데 누굴 닮아서 어쩜 저리 항상 기특하고 예쁘게 자랄 수 있었던 건지 감동적이더라고요. 그런 딸을 보면서 저도 일상으로 점점 돌아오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아이를 잃은 이후 제 삶은 피폐해질 대로 피폐해졌었는데 남은 아이를 위해서라도 제가 일어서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다음 달에 이사를 가요. 지금 살고 있는 집엔 우리 큰딸의 흔적이 너무 많이 남아있어서 제가 슬픔을 극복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물론 큰딸을 잊겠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저 가슴에 묻어두고자 해요. 항상 그리울 것이고 죽을 때까지 우리 딸이 생각나겠지만 말이죠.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익명으로 이렇게 넋두리라고 나니 가슴이 한결 가벼워지는 것 같아요. 오늘도 다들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래요.